저와 이 땅의 성소수자들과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여성들에게 사과해 주십시오.
다 했죠?
사과해 주십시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시위대 항의에 다 했죠라고 반문하고 자리를 떠나자 정의당이 후보 자격의 수명이 다했다며 비판했다.
차별금지법! 우리 모두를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는 합리적 이유 없이 부당하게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는 차별금지법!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신 것에 대해 사과해 주십시오. 저와 이 땅의 성소수자들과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여성들에게 사과해 주십시오.
다 했죠?
사과해 주십시오!
사과해 주십시오.
여영국 정의당 대표가 칠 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향해 차별과 혐오로부터 삶을 지켜달라고, 존재를 지켜달라는 절규에 이재명 후보님은 다 했죠? 라는 웃음 띤 한마디를 하고 돌아섰다며 차가운 이 한마디는 이재명 후보의 인격 그 자체였다고 지적했다. 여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처절한 국민의 절규 앞에 한 손 인사와 웃음 띤 그 차디찬 한마디는 잔인한 천사의 미소였다며 이같이 전했다. 그는 차별과 혐오에 시달리다 살아가는 것마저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삶의 경계를 넘어버린 시민들에 대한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다하기 위해 차별금지법 제정에 찬성한다고 응답한 칠십일 점 이 퍼센트의 국민을 대신해 답변드린다며 다한 것은 이재명 후보 자격의 수명이다라고 일갈했다. 청년정의당 강민진 대표도 입장문을 내고 무례하기 짝이 없다. 나의 존재를 외면하지 말라는 성소수자의 외침이 웃음나라며 이 후보는 성소수자 시민에게 사과하라고 말했다. 강 대표는 오늘의 일은 지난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후보이던 시절 있었던 나중에 사건을 떠올리게 한다. 문 대통령은 차별금지법 제정을 호소하는 성소수자 시민들 앞에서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를 드릴게요라고 말했고, 민주당 지지자들은 나중에, 나중에를 연호하며 성소수자의 입을 막았다며 문 대통령, 이 후보, 민주당의 그 나중에는 대체 언제인가라고 지적했다. 앞서 이 후보는 이날 일정을 위해 서울대를 찾았다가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청년들의 시위 현장을 목격했다. 그는 우리 모두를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는 차별금지법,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말에 사과하시라는 한 청년에게 다 했죠? 라고 반문한 후 자리를 떴다. 차별금지법 제정연대는 페이스북에 해당 장면이 담긴 영상을 올리고 존재를 사회적 합의 대상으로 만들며 십사 년째 차별금지법을 만들지 않는 더불어민주당 선거운동 다 했나라며 차별금지법 외면하는 대선 후보의 사회적 합의도 없을 것이다 라고 적었다.